안녕하세요, 디저트 퐁퐁입니다. 오늘 제가 실제 친구와 선물과 아니 선물 교환했어요. 빨리 뜯어볼게요. 시간이 별로 못 찍어가지고. 자, 여기 편지 리스트 먼저 보기. 편지랑 뒤에 봐볼게요. 한번. 뒤에 바로 써있네. 오, 안전 고마워. 빨리 뜯어봅시다, 우리. 일단 체크리스트부터 살펴볼까요? 일단은 스퀴시 영상 꼭 찍고 올리기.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그리고 한번 편지 볼게요. 짠. 헐! 내가 너무 소소하게 준 것 같아. 간식거리도 못 주고. 괜찮아. 이거 곰샤인, 곰샤인님과 교환한 거야? 우리 나중에 꼭 선물 교환하자. 하트 고마워. 꼭 선물 교환하자. 네, 선물 교환 꼭 할 거예요. 네, 나중에 포장하는 것도 찍을 수 있으면 찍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은 <clears throat> 일단 스퀴시 한 개. 어, 여기 있네요. 음, 뭐지? 어떻게 뜯으라고 이렇게 준 거지? 포장지도 너무 이뻐요. 오, 귀엽다. <laughs> 찐빵이가 있네요. 네. 얘 있으니까 이렇게 뜯었네. 그리고 인스 다섯 개 뜯어져 있네. 오, 귀엽다. 중간에 끊길 수도 있어요, 여러분들. 죄송해요. 오, 짱구! 그 다음에 고양이 당근 들고 있는 애가 있네요. 고마워, 친구. 덤 한 개. 덤이 뭘까요? 큰 포장 미안. 괜찮아, 친구. 오. 호이, 호이. 오, 떡메랑 위비어베어스 그거랑. 어, 내가 이거 제일 좋아하는 건데 근데 이름을 까먹었어요. 죄송해요. 리라쿠마 또 있네요. 고마워.
그리고 마지막, 어? 뭐지 얘는? 닥터 지우개? 랜덤? 뭘까요? <laughs> 뭐지? 여러분 귀검사해드릴게요. 어, 여러분 잘 보니까 여기에 뭐가 써있네요. 영상 꼭 찍고 올리기. 자신의 미션. 근데 간식거리를 못 줘서 미안해. 너무 소소한 것 같아. 어, 친구 괜찮아. 제가 이 친구랑 진짜 많이 친하거든요. 그냥 단짝보다 더 친한 친구 막 때리고 뭐 그런 친구예요. 아, 포장지 너무 이뻐. 고마워. 안녕. 오, 다행히 안 끊겨서 다행이네요. 오늘 영상 여기까지. 친구들 재밌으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그럼 친구들 안녕.